아, 어이구, 먹고 이거 입질 들어왔다. 이거 줄을 누가 걸렸나? 입질 들어왔는데. 와, 와, 나 이놈 크다. 이 드랙을 쪼이고. 아이고, 차, 차고 들어갔다. 줄 안 걸렸나? 와, 이거는 드랙을 너무 풀어놨다. 이거 봐, 지금도 차는 거 봐봐. 와, 와, 이거 봐봐. 고기가 물고 있는데. 야, 이거 뭐 어디에 걸렸지? 어장이 있나? 아, 빨리 났다. 드랙 빨리 쪼고, 드랙 쫙 쪼고. 자, 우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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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줄게. 운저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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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것도 들어보네. 자, 봐봐. 자, 봤지? <laughs> 자, 봤지? 짝다리 한 집. 자, 자, 이 정도다. 박수 다 쳐, 박수 다 쳐. 박수 다 쳐, 박수. 빨리 박수 치라. 다 치라, 자. 이거는 당연히 방생이다, 이거.
방생이죠?
예.
알배이지?
알뱅이께 방생이다. 자, 자, 나 좀 하지.
아,
<laughs> 자, 이거는 살, 산란을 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 붕덩 던지면 애 떨어질 수도 있다. 그래서 살짝이 던져줄게. 살짝이. 자, 잘 가라. 아, 방생. 깔끔하게 방생. 고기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방생. 안녕하십니까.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. 월요일날 제가 실시간 방송했습니다. 그때 사용한 낚싯대가 이 낚싯대예요. 그래서 오늘 이 낚싯대를 리뷰를 할 건데, 리뷰하기 전에 제가 한 삼 년 전에 만든 낚싯대가 있습니다. 나이트게임 뱀부 해가지고 이 낚싯대는 tubular대, 끝이 굵기가 억수로 굵은데 입질감도 느끼는 건 예술이었습니다. 근데 이 tubular 낚싯대를 하나 만들고 나니까 소비자분들이 이 낚싯대는 요 심줄하고는 이 부분 때문에 무게가 무거웠기 때문에 가벼운 데를 사장님 하나 만들어 주십시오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사실 볼락루어 하면은 그래도 척포낚시 사장이 좀 한다 아이가. 나이트게임 뱀부 낚싯대를 만들었는데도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몇 번에 몇 번을 거쳐 가지고 만든 낚싯대였는데, 무게 가벼운 solid 낚싯대를 하나 만들려고 하니까 대강 만들어 가지고는 안 되겠더라. 내 얼굴에 먹칠을 하는 거기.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걸렸습니다. 이 낚싯대 하나 만드는데. 이번 낚싯대는 요 제로뱀부 해가지고 최대한 가볍게 만들어 보자. 최대한 가볍게, 또 밸런스 맞게 낚싯대를 한 오 차까지 샘플을 받아 가지고 테스트, 테스트를 거듭한 낚싯대. 최종적으로 이 낚싯대가 나왔다. 길이는 육 피트입니다. 총 펼친 길이가 일 미터 팔십삼이고 이절대입니다. 접은 길이가 구십사 센티미터다. 자, 처음 출발한 무게는 오십 그램이었습니다. 지금 오십 그램이 좀 넘는다. 이건 제품을 보면서 설명을 또 다시 드릴게요. 그리고 루어 에이트는 지그헤드 영 점 삼 그램부터 오 그램까지, 육, 칠 그램까지도 사용해도 무방한데 그래도 안전하게 오 그램까지. 자, 안에 제품을 보면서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로드 벨트 두 개, 그리고 일 회 무상 보증 카드입니다. 이거 버리면 안 됩니다. 일 번 때만 일 회 무상이다. 홈 때는 무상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일 번 때만 일 회 무상. 이 보증카드 버려가지고 일 회 무상 받을 수 있는데 이거 꼬마 아무렇지 않게 툭 버려버려가지고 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절대 이거 버리시면 안 됩니다. 자, 총 길이가 일 미터 팔십삼. 자, 저번 길이가 구십, 구십사. 진짜 가볍습니다. 무게를 오십 그램대를 출발을 했는데 조금 달라졌다. 자, 릴 시드는 스켈레톤 릴 시드. 입질 전달지기 그대로 손에 바로 탁 오게끔. 자, 스켈레톤 릴 시드를 사용을 했습니다. 무게 오십 그램에서 왜 팔 그램이 좀 올라갔습니다. 이번에도 대나무 칼라를 하다 보니까, 자, 여기 칠을 하는데 삼 그램이 추가가 됐습니다. 여기 이 부분에 시커먼 에바를 하니까 너무 낚싯대가 동떨어지더라. 그래서 여기 조금 고급스럽게 이 칼라하고 매칭되게 코로크를 하니까 여기 또 오 그램이 추가가 되더라. 그래서 총 무게는 오십팔 그램입니다. 대가 짧으니까 캐스팅 비거리가 짧게 놓을 것이다. 근데 실 사용을 해보면 그렇지가 않다. 칠십육 뱀부 때보다도 이 낚싯대가 캐스팅 비거리가 더 잘 나온다. 지그헤드 제공 시간이 길더라. 지그헤드 제공 시간이 길단 말은 비거리가 그만큼 더 많이 나온다. 자, 이 낚싯대를 개발을 하면서 한 종류에만 국한되지 않게 요즘 추세가 그렇더라. 볼락도 되고 아징도 되는 낚싯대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볼락 전갱이 로드다.
원 볼락대는 허리가 좀 부드러운데 이 낚싯대는 허리가 볼락대보다는 조금 강하다. 비거리가 넓은 숨은 비밀이 여기에 있다. 허리가 볼락대보다 조금 강하니까 오히려 비거리가 더 많이 나온다. 초리대 끝부분을 솔리드대로 했습니다. 제가 월요일날 라이브 할 적에 지게대 일 그램을 썼습니다. 일 그램 지게대도 비거리가 많이 나오지만 입질 그대로 전달력이 다다다다닥 바로 온다. 낚싯대 기가 밝다. 고수들이 하는 이야기가, 아, 이 낚싯대 기가 참 밝네요. 그 기가 밝다고는 뭔 뜻인가 하면 입질 전달력이 빠르다. 툭툭툭툭 치는 게 바로 느껴진다. 특히 폴링 바이트, 고기가 피어 있을 적에 잡는 입질은 이 대 이상 따라올 게 없다. 지게헤드가 내려가 나중에 입질이 드드드드드 바로 느껴진다. 그래도 내 얼굴을 걸고 낚싯대를 만들어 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가격도 가성비도 좋으면서 낚싯대 퀄리티는 사오십만 원 정도 되게끔 만들자 해가지고 가격은 빼고 퀄리티는 높인 제품입니다. 소비자가 십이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. 가격은 진짜 싸다. 대신에 퀄리티는 높게. 한번 써보신 분들은 후회는 하지 않을 거다. 갯바위, 전갱이, 아징, 볼락 다 되고요. 또 육 피트니까 선상에서는 또 더 유리하다. 선상은 또 배 구조물이 많으니까. 그래서 길이가 짧으면서 캐스팅 비거리가 많이 나오고 입질 전달력도 좋은 제품이고 가격은 거품을 쫙 빼서 십이만 원. 퀄리티는 하이 퀄리티. <laughs> 아, 오늘 <laughs> 너무 약장사처럼 방송인 것 같다. 아, 진짜 이대는 입에 거품이 나도록 설명을 해도 아깝지가 않은 제품입니다. 가격은 십이만 원, 무게는 오십팔 그램. 진짜 종이짝처럼 가볍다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칠게요. 오늘 끝. 빨리 마치고 낚시 가야 된다.